자, 안녕하세요.
네.
와보세요. 자, 요 알람이 떴어.
네.
자, 시끄러우니까 어, 알람 해제하고 일단 자, 당황하지 마시고, 어, 당황하지 마시고요.
네. 알람 해제. 네. 자, 매거진 카운터 C 원 N E C 투 일공육사 알람이네요.
예.
네.
하든지 환하게 어, 지금 브리지포트 거 쓰면은 요 알람을 가끔씩 볼 수 있어요. 카운터, 우리 매거진, 매거진이 아, 뭔지 아세요?
네.
공구대?
네.
공구대가 돌아가는데 카운터 하는 걸 잃어버린 거야.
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정확하게 설명해 드리려면, 자, 요게 카운터 센서가 있는데요. 이렇게 돌아가다가, 어, 야, 이게 어떻게 하는 거야? 라고 까먹은 거야.
근데 보통 이제 이런 거 툴 매거진이 문제가 있어서 그럴 수도 있고 이런 경우가 많아요.
네.
이게 매거진이 돌아가고 있는데 우리 오퍼레이터가 리셋 버튼을 딱 눌러버린 거야.
네. 아, 돌아가고 있는 도중에, 아, 리셋을 누르면 멈출 수밖에 없죠.
그렇지, 그렇지. 어, 그럼 중, 중간에 쓰던가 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카운터를 하기 전에 서버려.
어정쩡하게 쓸 경우가 있죠. 어정쩡하게. 예.
어, 카운터 하기 전에 딱 쓰면 어떻게 돼? 잃어버린 거 아니에요.
그렇죠.
카운터 못 한 거잖아.
그렇죠.
요걸 풀기 위해서는 첫 번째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거는 offset, 아, 엠디아이에 가서 offset 세팅에 가셔, 가셔가지고요.
자, offset 가서 엠디아이. 예. 파라미터 읽힐 수 있구나.
파라미터 써넣기 일로 하셔야 돼요.
예.
그죠? 그럼 이제 알람이 뜰 거야.
네.
그죠? 그럼 어떻게 해요? 리셋하고 캔 버튼을 동시에 누르시면 알람이 해제가 돼요.
캔슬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네.
뭐 알람이 하나 뜨는 게 있어요. 자, 그럼 이제 요 알람 원래 떴던 거, 자, 시스템, 시스템 가서요.
네. 네.
피엠씨 피알엠 누르세요.
네.
어, 카운터로 가세요.
카운터. 네.
뭐 굉장히 많죠? 자, 카운터.
네.
그 다음에 어디로 가냐면 맨 상단에 보면 요게 있죠.
네. 프리셋과 커런트가 있네요.
예. 요게 뭐냐면, 어, 지금 현재 구 번, 십팔 번.
네.
현재 구 번이 스핀들에 꼽혀 있는 게 구 번인데 지금 저기 툴 매거진에 있는 게 십팔 번이에요.
네. 네.
이게 지금 잃어버린 거야. 이거 이 번호를.
그렇죠.
그죠?
네.
그러면 보통 일반적으로 위에 있는 거 있죠.
네.
위에 있는 번호를 밑에다 넣던가 밑에 있는 번호를 위에다 넣던가 두 개가 똑같아야 돼.
아, 동일하게 맞춰줘야 되는구나. 네.
아, 두 개가 동일해야 알람이 해제가 돼요.
알겠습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그럼 얘를 갖다가 십팔 번으로 바꿔볼게요.
네. 십팔 번.
어, 하고 인풋 누르면 바뀌겠죠.
네. 자, 일팔일팔 됐네요.
네, 같이 똑같은 번호로 바뀌었죠.
네.
메시지에 가서 이 알람 그대로 떠 있죠.
네.
네, 바꿨는데 어떻게 해요?
네, 바꿨는데.
항상 우리 초기화 해줘야죠.
리셋.
그럼 사라졌죠.
오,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그죠?
오, 살았어.
네, 요렇게, 요렇게 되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네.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현재 툴 매거진이 몇 번이고 여기가 몇 번인지를 알아야 되잖아.
자, 저희가 앞서 다른 편에서 툴 세트하는 방법 알려드렸죠.
그죠? 그거 알아야 되잖아요. 그죠?
네.
그럼 우리가 어디서 가서 볼 수 있냐면 시스템에 다시 피엠씨 피알엠에 가셔가지고요.
네.
여기 데이터 있죠.
데이터. 예.
데이터에 들어가면 더 자세한 걸 G 데이터에서 볼 수 있어요.
예. G 데이터.
예.
예.
가서 보면 여기에 상단에 이렇게 나오죠.
예. 그렇죠.
그죠? 맨 위로 가야 되겠죠. 이렇게 맨 위로 가서 보면 현재 스핀들에 있는 거는 삼 번.
맨 위로, 맨 위로. 삼 번.
꼭 삼 번이 꼽혀 있어야 되는 거고, 툴 매거진 저쪽 대기 툴 있죠.
그렇죠.
대기 툴은 십구 번이 있어야 되는 거야.
예, 십구 번으로 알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그죠?
그렇죠.
예.
어, 어, 이해하기 쉽네요.
자, 됐죠?
예.
자, 요거 툴 세트를 또 다른 영상에서 준비해놨으니까 그거 참조하시고.
네. 네, 저희가 링크를 맨 뒤쪽에다 달아놓을 테니까 꼭 한번 보시고요.
그렇죠. 자, 요거 엠디아이 모드에서 영 입력 불가 해놔야 되겠죠.
예. 다시 한번 여기, 여기 offset 가서요.
예.
그 다음에 세팅 가서 여기서 영. 그 다음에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요게 일이 영으로 바뀌죠.
음. 자, 자, 손가락이 멀쩡하다면, 어, 좋아요, 구독.
네, 그냥 가지 마시고요. 네. 네. <laughs> 구독을 볼 수 있다면 <laughs> 눌러주세요. 구독이 어딘지 찾아보시고 눌러주세요.